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겟잇뷰티 일 위 화장발 고정 픽서 쏘내추럴 메이크업 픽서랑 바르는 젤 타입 형태인 메이크업 픽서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흔들어서 쓰는 미스트 타입 형태고요. 이 제품은 젤 타입으로 이렇게 짜서 쓰는 타입이에요. 보시면 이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코팅 젤 픽서는 바르는 젤 픽서에 메이크업 픽스 젤로 수분 코팅 픽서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좋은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입니다. 이 제품은 메이크업 전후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촉촉한 리프레시 효과와 쫀쫀한 밀착으로 화장을 오래도록 고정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메이크업 세팅 픽서입니다. 그러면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이렇게 쏘내추럴 메이크업 픽서 바르는 코팅 젤 픽서와 뿌리는 메이크업 세팅 픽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지금 메이크업이 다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를 뿌려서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고정시켜 두도록 할게요. 사실 지금 여름이라 엄청 습하고 또 장마도 많이 껴가지고 메이크업이 진짜 무너져 내린다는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그럴 때 이렇게 세팅 픽서로 고정을 시켜주면 오래도록 가고, 또 이 제품은 백이십 밀리리터 대용량으로 업그레이드 돼서 나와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좀 편하게 쓸 수 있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뿌려주도록 할게요. 얼굴에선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되게 보면 안개 분사로 나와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보시면 되게 부드럽게 나오는 게 딱 느껴지지 않나요? 그리고 저는 또 건성이라 이렇게 촉촉한 형태를 되게 좋아하는데 확실히 막 픽서를 했다고 막 피부가 확 건조해지는 느낌이 아니라 좀 촉촉하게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기초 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바르는 건데요. 제형을 보면 이렇게 돌려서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보시면 이게 막 컬러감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 젤 타입이에요. 그래서 투명해서 이렇게 바르면 되는데 한번 발라주도록 해볼게요. 해서 고정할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. 되게 촉촉하고 보시면 흡수가 바로바로 되는 게 느껴져요.
이렇게 발라주면 향도 무향이어서 향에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제품들을 쓰면서 느낀 게 사실 여름이라 진짜 픽서 고정이 진짜 필요하잖아요. 이렇게 메이크업 전에 이 젤 픽서로 한번 일 차로 고정해주고 이 차로 이렇게 뿌리는 픽서로 고정을 해주면 메이크업이 짱짱하게 고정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해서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. 약간 은은한 수분광이 돌지 않나요? 저는 피부가 극건성이라 이렇게 촉촉한 타입을 진짜 좋아하는데 마무리감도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돼서 마음에 들어요. 또 이게 픽서여서 하루 종일 메이크업을 고정해주고 메이크업에 묻어남이 없이 만들어준다고 해요. 또 이게 흡수력도 되게 빨라서 지금 되게 바르자마자 이게 흡수된 게 딱 느껴져요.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코팅 젤 픽서가 되게 수분감이 많아서 수분크림처럼 바르기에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피부가 되게 건조한 편이라 이런 촉촉한 타입을 좋아하는데 또 마무리감은 딱 얼굴에 딱 픽서처럼 딱 고정돼서 딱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 쏘내추럴 메이크업 포룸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는 메이크업 전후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메이크업 전에는 베이스 메이크업 고정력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메이크업 후에는 지속력과 고정력을 더 강력하게 해줄 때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전후로 이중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쏘내추럴 메이크업 픽서 두 종을 만나봤는데요. 사용할수록 메이크업 고정력이 진짜 올라가는 게 느껴져서 여름에 필수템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럼 안녕!